그렇지.
화이팅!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돼. 그냥 들어가. 그래, 들어가 그냥. 그렇지. 마지막이야. 손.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돼. 그냥 들어가. 그래, 들어가 그냥. 그렇지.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돼. 그냥 들어가. 그래, 들어가 그냥. 그렇지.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돼. 그냥 들어가. 그래, 들어가 그냥. 하나, 둘, 셋.
활력복서 채널입니다.
<laughs> 자, 오늘 강의가 한번 들어갈 거예요. 우리 은사 코치님의 강의가 들어, 들어갈 건데 어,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제 소개를 할게요. 활력복서 채널의 비주얼 코치 은상 코치입니다.
아우, 박수! 짝짝짝짝짝짝. <laughs> 저기도 저기도 있어요. 여기도.
제 팬들이 많네요.
어, 팬들 팬들. 어. 자, 어때요? 오늘 시범으로 같이 보조해서 들어갈 건데.
아, 정말 두근두근 거립니다.
근데 당신 누구세요?
저는 이제 이 체육관의 샌드백을 맡고 있는 인간 샌드백 김재관입니다.
<laughs> 아, 알았어요. 아, 한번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진행 한번 손가락 한번 다시 튕기면서 하나, 둘, 셋, 갑시다.
저의 필살기, 저의 생명 일 탄 사이드 스텝 강의랑
어, 사이드 스텝. 아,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두 번째 이 탄은 잽 강의. 제가 잽을 또 기가 막히게 잘 쳐요. 삼 탄은 이제 제 마지막 필살기 은상권 강의에서 일, 이, 삼 탄으로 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아, 은상권. 어, 몇 배, 몇 배 은상권까지 가능한가요?
아직은 제가 일 전 선수이기 때문에 두 배까지밖에 안 되는데 아마 십 배까지 이제 좀 있으면 되지 않을까.
아, 두 배 은상권. 한번 기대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야죠.
<laughs> 자, 한번 시작해볼게요. 어떻게 올려나? 좀 멀리서, 멀리서.
사이드 스텝이죠. 시작. 사이드 피하고 여기서 먹으면서 어퍼를 올리든지 바디를 올리든지. 제가 자주 쓰는 상대의 잽을 기다렸다가 쓰는 사이드입니다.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이런 식으로.
어우.
한 번 더. 어떻게?
한 번 더.
팁은 일단은 쓱 자세. 잽이 들어오는 걸 보고 쓱 자세. 여기서 이 뒷발을 이쪽으로 먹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어퍼를 올리든 바디를 올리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건 이런 식으로.
어우.
이런 식으로.
어우.
이런 식으로.
어우.
어우.
이런 식으로.
어우.
상대 잽을 기다릴 때 상대가 알 수가 있어요. 제가 공격하면서 쓸 수 있는 사이드. 상대 잽을 가고 잽을 쳤다가 이렇게 계속 잽을 이렇게 유인했다가 잽 치고 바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공격, 공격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 번째, walking side step이 있어요. 방금은 약간 순발력이 필요한 사이드 스텝인데 점핑을 해서 워킹은 발을 먹는다는 느낌. 상대 잽을 기다렸다가 똑같이 잽을 쳐보세요. 근데 여기서 발부터 가는 거야. 앞발부터. 시작. 앞발 갔다가 이쪽으로. 그럼 좀 더 멀어져요. 다시 워킹 사이드. 시작. 이런 식으로. 이번엔 제가 공격하면 똑같이 페이크 줬다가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하는 거예요. 줬다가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줬다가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줬다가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하는 거예요. 일단 잽 사이드는 여기까지예요. 아, 좀 어렵네.
아, 어렵.
방금 거는 잽 사이드 점핑 스텝하고 잽 워킹 사이드 두 가지를 했는데, 이번에는 잽만 치면 이제 너무 단조롭고 패턴을 읽힐 수 있으니까 이번엔 two로 사이드를 치는 겁니다. 상대의 two를 기다렸다가 빠져서 여기서 똑같이 빠! 다시 상대 two 기다렸다가 빠져서 빠! 다시 천천히 보여줄게요. 이거는 싹자세. 빡에서 이렇게 먹어서 빠! 다시 빡자세. two 치면은 빡자세. 빠! 빡에서 이렇게 먹어서 빠! 다시 빡에서 이렇게 먹어서 빠! 다시 빡에서 이렇게 먹어서 빠! 다시 빡! 이런 식으로 two를 이용한 사이드 스텝도 있습니다. 아직 제가 미숙하긴 하지만 <laughs> 구독자 오백 명이 되면 더 좋은 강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백 명 되면은 뭐 치킨 쏘나요?
아, 천 명, 천 명.
아, 천 명으로 알았어요.
천 명 되면 구독자 열 명을 뽑아서 저희 체육관에서 저랑 이 비주얼 코치랑 치킨의 소맥을, 예, 다음에는 좀 더 알기 쉽게 잽 강의가 있겠습니다.
같이 소맥을, 소맥을, 소, 아, 소맥. 알았어요. 소맥. 아, 알겠어요. 자, 어때요? 해보니까. 아, 사랑해요? 알았어. 나도 사랑해. <laughs> 자, 손 대고. 하나, 둘, 셋. 자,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봬요. 음.
와, 이거 어렵다.